야, 이 새끼야, 법대로 해.
변호사님, 그 왜 우리 영화 보면은 종종 그런 장면들 많이 나오잖아요. 그 권력자들이 이렇게 딱 권력 다툼 하는데 상대방을 이렇게 제거하려고 이렇게 자동차 어떻게 조작해가지고 타고 가다가 브레이크 막 밟는데 이제 내리막길에서 안 먹어가지고 막 사고가 나갖고 막, 예, 그런 장면들 우리 많이 보는데 브레이크가 만약에 작동을 안 해요.
네. 그쵸.
그럼 그거 누군가 일부러 자른 거잖아요. 뭐를 조작을 한 건데 만약에 그렇게 한 사람이 남편이라 그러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
남편이라 그러면 더더욱 용서할 수가 없죠. 근데 이제 이 남편한테도 얘기를 들어줄, 보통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 사정을 들어줄 일이 뭐가 있어요. 근데 재판부에서 이 남편의 얘기도 좀 들어준 케이스인 거죠, 이거는.
그래. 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케이스의 이제 타이틀이 <laughs> 이유가 있었어요.
예.
그죠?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바람난 부인 이혼 요구에 차 브레이크 자른 남편.
네.
요게 딱 이제 제목이에요. 지금 보면 요 사연 그 이제 부인 입장을 한번 들어볼까요?
이 A씨가 부인이에요.
예.
2020년 어느 날에 아파트 주차장에서 차에 시동을 거는데 좀 이상한 거예요.
예.
자세히 봤더니 이 자동차에서 브레이크 오일이 새고 있었던 거예요.
예. 아, 그러면은 그래도 이 아내는 이렇게 운행하기 전에 발견을 한 거네요.
그쵸, 그쵸.
예.
근데 이제 브레이크 오일이 새면 일단은 차가 제대로 작동은 당연히 못하죠. 이게 바로 큰 어떤 사고를 바로 유발한다기보다는 브레이크 오일 새는 정도로는 이제 차가 작동이 제대로 안 되는 이런 거였는데, 생각해 보니까 며칠 전에도 이 자동차가 말썽이었던 거예요.
브레이크가 안 먹겠죠. 예. 예. 네네. 어떤 일이 있었대요?
앞바퀴에 이제 못이 나서 펑크가 나 있어서, 그러면 이렇게 차 당연히 사고가 날 가능성이 크잖아요. 길 주행하다가 그러면.
누가 이렇게 일부러 못을 박은 거네요.
그쵸.
예.
그래서 이제 CCTV 돌려보니까 누가 일부러 타이어에 펑크를 내고 있었는데 봤더니 남편인 거예요.
박은 거예요. 아이고, 좀 황당했겠어요.
예. 그래서 이제 이 남편이 조사를 받았겠죠.
예.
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남편이 이제 부인이 좀 다쳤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런 짓을 했을 거 아니에요.
네네.
그 이유가 부인의 이제 바람 때문이었는데 이 부인이 외도를 하다가 걸린 거예요.
아이고, 예. 네.
발각이 된 거예요.
남편한테요.
예.
예.
그래서 이 부부 같은 경우는 이 여자가 요구를 해서 이 남편도 승낙을 해가지고 협의 이혼이 이제 진행 중에 있었어요.
예. 야, 그러니까, 예.
진행 중에 있었는데 이혼을 해주는 건 해주는 거지만 이 분이 안 풀렸나 봐요, 이 남편이.
이게 우리가 이제 협의이혼이라고 해서 그냥 협의이혼이 다 원만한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대차게 싸웠겠죠.
그쵸, 맞아요.
왜냐면 내 와이프가 지금 바람 핀 거 아니에요. 직장 동료, 직장에서 아는 사람이랑 이제 바람이 났는데 또 여자가 아, 그래, 나 너랑 마음이 없어.
그쵸.
난 못 살겠으니까 우리 갈라서 이렇게 하니까 남편도 그래 갈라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혼해 이렇게 하면서 이제 협의이혼 했던 것 같은데 남편 입장에선 충분히 분이 안 풀리죠.
이 협의이혼이 말대로 협의가 원만해서가 협의이혼이 아니고 이 재판상 이혼으로 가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.
그러니까요.
절차도 많고 뭐 변호사도 선임을 해야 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뭐 서로 정말 통장 내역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다 까야 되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제 협의를 해준 것이지 이게 마음으로 용서를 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문제인 거죠.
소송 가면. 예. 예. 예.
그리고 실제로 진행을 뭐 이혼 조정을 진행을 해보더라도 원만하게 조정을 해서 하겠다라고 협의에 이르러도 뭐 서로 성격 차이 이런 걸로 이혼을 하시는 경우에도 이 마음의 앙금은 남아있는데 하다못해 이 아내의 외도와 아내의 이혼 요구로 협의 이혼을 이르게 된 이 남편이 나쁜 마음이 없겠어요?
그렇죠. 예. 예. 그럼요. 외도. 예. 뭐 나쁜 마음이.
잘했다는 게 아니라 나쁜 마음은 있을 거 아니에요.
예, 그럼요. 당연하죠.
예. 물론 잘못했죠.
사람인데요. 예.
이 남자분은 잘못했어요.
예, 예.
잘못한 건 맞지만 이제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.
아유, 참 근데 또 보면은 이 남편이 근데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.
그럼요.
그죠? 브레이크 오일을 이제 파손시켜 갖고 그거 아주 심한 경우에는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어디 내리막길이라든지 고속주행 하다가 멈춰야 되면 브레이크가 작동을 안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그리고 타이어도 마찬가지죠. 가다가 이제 펑크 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것뿐만 아니고 다른 것도 또 했어요. 마음의 앙금이 굉장히 컸나 봐요.
이혼 전에 이제 이런 행동을 했는데, 그러니까 절차 중에 이제 이런 행동을 했는데 이혼한 후에도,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혼 절차 중에 남편이 뭐 타이어 펑크 내고 이렇게 한 거는 아내분이 넘어갔나 봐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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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넘어갔는데 이혼 후에도 이 남편이, 전 남편이죠.
예. 예.
이제 전 남편이 그 전 부인인 A 씨의 나체 영상을 막 찍어가지고 뭐 본인에게 협박용으로 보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몰래 찍은 거죠.
그러니까 그 영상을 이혼 이제 진행하면서 마음을 먹고 몰래 찍은 거죠.
네네.
응.
몰래 찍어, 외도 사실을 알고 난 후에 찍은 거래요.
알고 나, 응.
그러니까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.
하고 있었던 거죠. 예.
그러니까 이제 몰래 찍은 거를 이제 막 협박용으로 보낸 거겠죠. 당사자한테 보냈다는 거는 이제 그렇게 보내기도 하고, 막 영상을 사진으로 인쇄를 해가지고 그 전부인의 차에 막 부착을 시켜놓기도 하고, 그럼 사람들이 다 볼 거 아니에요.
예. 아이고. <gasps> 그 지나간 사람이 다 볼 수 있죠.
그쵸. 그리고 이제 이 전부인 직장으로 찾아가서 밀린 위자료 내놔라.
난동도 피웠어요.
예, 난동도 부리고 뭐 이제 이 뭐 또 그 입장에서는 또 하실 수 있는 것들을 하셨어요. 뭐. <laughs> 예, 그래서 이제 이 전 부인도 참다 못해서 이제 남자를 재물손괴, 협박, 성범죄, 성폭력 범죄 처벌 이제 법 위반 이런 걸로 이제 재판 이제 신고를 해가지고 결국 이제 재판으로 넘겨진 거죠.
예. 예. 특례법. 예, 예. 그러니까 이제 뭐 타이어 펑크 내고 뭐 엔진오일 3개 만들고 이거는 아마 아내가 도의적으로 그래 내가 바람 폈으니까 네가 화날 만하다.
그렇죠.
예, 이렇게 이제 하고 넘어갔는데 이혼했잖아요.
그쵸.
<laughs> 이혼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뭐 나체 사진 막 뭐 본인한테 막 직접 보냈다고 하니까 그 협박이 되죠. 예. 보내고 그거를 인쇄를 해갖고 붙이고 막 또 사람 찾아 난동 피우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좀 참기가 어려웠던 것 같은데.
이 성폭법 위반 혐의도 있는데 그래도 법원이 나름 선처를 해줬어요.
예.
징역 2년에 집유 4년을 선고를 해줬거든요.
아, 집행유예 받은 거네요? 예, 예.
예, 그 이유가 특히 이제 여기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그 성폭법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조금 더 중하게 처벌이 될 수 있는 범죄기는 하는 죄질이 나쁜 범죄기는 하지만 거기다가 이제 자동차까지 막 고장내고 이렇게 한 건 나쁘지만 이로써 가족이 받은 정신적인 충격도 크겠지만 이제 피고인 부인의 어떤 부정행위, 외도 이런 걸로 인해서 이게 이 혼인 생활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생긴 범죄다라는 점을 좀 많이 참작을 해줬고 뭐 스스로 혐의도 인정하고 또 부인도 처벌을 원하진 않았대요.
예. 네. 예. 네네. 예. 연결이 된 거죠? 예, 예, 예. 예, 예.
예, 그래서 이제 형량을 결정했다라고 해서 그래도 본인이 지은 죄보다는 이제 상대적으로 좀 경한 처벌을 받게 된 거죠.
처벌을 이제
그러니까 이 원인 제공이 결국 이 피해자인 전부인에게 있다라고 본 거죠.
부인한테 있다. 예. 이게 이렇게 이혼, 사랑, 애증 이런 감정이 이제 섞여 있는 이 문제에서는 진짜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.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것 같아요.
이게 진짜 우리 뭐 지난주에도 우리 요런 소재 다루면서 사랑과 전쟁이라는 표현, 정말 전쟁이죠.
예. 전쟁이네요, 진짜.
네, 전쟁이죠.
예.
그리고 이게 타이어 브레이크, 아, 타이어가 아니라 브레이크를 이렇게 절단을 하고 하는 게 이거 이 정도면 살인미수 아니야?
예, 예.
라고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 살인죄는 살인의 고의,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죽이겠다라는 고의가 있어야 돼요.
심하게 생각하면, 예. 의도.
근데 이제 그런 고의들은 뭐 내가 자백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면 여러 정황으로 판단이 되겠죠.
예. 정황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남편이 먹는, 내 부인이 먹는 음식물에 독극물을 탔다든지 혹은 뭐 흉기로 뭐 복부를 찔렀다든지 이런 거는 정말 살인으로 연결이 바로 될 수 있는 거잖아요.
예, 예. 예. 급소를 찔렀다, 뭐, 예. 예.
근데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브레이크 오일이 뭐 새는 브레이크를 이제 절단을 완전히, 이것도 브레이크를 완전히 이게 제동 기능을 아예 심각하게 훼손시키거나 아예 기능을 상실시킨 정도면은 살인 미수가 돼요.
예. 훼손시켰냐? 예. 예. 그 정도, 그러니까 아주 작동을 완전히 안 되게, 예.
네. 그쵸. 아주 대형 사고로 이어져서 목숨을 잃게 될 위험에 굉장히 근접했으니까.
예. 네네.
이 정도가 되면 미필적 고의 내지 고의가 인정이 돼서 사망에 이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살인 미수가 되지만 이제 요 정도로 조금 훼손시킨 정도는 네.
네. 네. 그냥 이렇게 구멍 뽕 내가지고 이제 오일을 3개 만들었다, 뭐, 요 정도.
예, 약간 다치게 뭐 타이어에 못 박고 약간 요 정도는 어떤 살인의 고의까지 있다고는 보통 요 정도는 보지 않거든요.
예. 예.
이 케이스 말고도 뭐 브레이크 절단하는 케이스들이 꽤 많아요.
예. 경우들이 왕왕 있죠. <laughs>
예, 꼭 뭐 이런 부부간에 이런 거 아니더라도.
예.
근데 그런 경우에서도 이 살인 미수까지 인정이 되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고 그 정도가 되려면 아예 기능을 상실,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영화에서 예, 전문적으로, 예, 맞아요.
네. 막 나오는 것처럼 막 몇 번 막 주인공이 밟는데도 안 먹고 막 이런 경우.
그런 경우는 이제 살인 미수가 당연히 되겠지만 요 정도로는 살인 미수로 보지 않는다라는 얘기인 거죠.
예, 아마 실제로 이 남편도, 이 사건 남편도 막 그거 브레이크 오일 이제 3개 이렇게 뽕 하면서 이 와이프가 죽어라 이렇게 하면서 하지는 않았을 것 같기는 해요.
그렇죠. 네.
예, 좀 다쳐봐라. 재수 없어갖고 사고 뭐 어디 접촉사고 나고 해봐라. 좀 당황해봐라. 이제 요런 좀 의도였을 것 같기는 한데 아마 만약에 조사 과정에서 그런 거 있었으면 살인미수를 검토해봤을 텐데 그런 게 이제 전혀 없는 거 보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또 심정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잘 살고 있는데 이제 상대방이 배우자가 바람을 폈어요.
그렇죠. 예, 맞아요.
그리고 이혼하재 나한테. 어떠실 것 같으세요? <laughs>
<laughs> 정말 속된 말로 죽이고 싶겠죠. <laughs> 예, 진짜 마음은 그렇겠죠.
그죠?
예.
그러면은 진짜 심정적으로는 이제 할 수는 있는데, 아니, 그래도 이렇게 막 브레이크 이렇게 파손하고 타이어 파손하고 이 사건에서는 다행히 주행하기 전에 발견했고 뭐 타이어도 그렇게 큰 사고로는 안 이어졌지만 까딱하면 큰 사고로 이어졌을 수도 있거든요.
예, 마음은 그렇겠죠. 맞아요.
예. 아휴, 그러니까 그러면 결국은 내가 그 책임 져야 돼요.
맞아요.
내가 심정적으로, 응.
그리고 어쨌든 이혼을 뭐 해주기로 했으니까, 예, 하고 나서 뭐 이런 그 외에도 뭐 성폭법이라든지 이런 위반하는 범죄들을 또 한 거는 본인도 각오를 하고 범행을 저지른 거겠죠.
그냥 맞아요. 예.
내가 어차피 나는 지금 이렇게 너 때문에 망가졌으니까 난 이렇게 망가졌는데 네가 그렇게 회사까지 다니고 얼굴 들고 다니는 거 내가 못 보겠다 하는 그 마음은 100번 이해합니다.
그랬겠죠? 예. 너 잘 사는 꼴은 못 보겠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. 만약에 이런 사건이 발생을 했고, 뭐 상대방이 외도든 뭐 무슨 원인으로든 이제 결국은 협의이혼 하겠다는 거는 헤어지겠다는 거는 상호 이렇게 협의가 된 거잖아요. 그러면 그냥 다른 거 하지 마시고 깔끔하게 그냥 헤어지세요. 물론 사람이니까 그 과정에 만약에 상대방이 바람 펴놓고 이혼하자 그래서 나도 홧김에 그래 좋아 이혼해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한다고 하더라도 마음으로 얼마나 쓰리겠어요. 근데 <laughs> 그 쓰린 거는 약간 그거 쓰린 거 감수하시는 거랑 이렇게 해갖고 재판 다니고 또 얼굴 마주치고 또 내가 그 행동하면서 또 화가 얼마나 나겠어요. 이 프린트 앨범 사진 해가지고 막 붙이고 이렇게 할 때 얼마나 증오심에 막 불탈 거예요.
심정적으로 힘든 건 똑같거든요.
근데 또 모르죠. 이분은 내가 이렇게 재판 다니고 처벌받고 전과자 돼도 내가 어쨌든 너 이렇게 제대로 한번 망신 줘서 내가 반분이나 풀린다 또 하실 수도 있기는 있어요.
<laughs> 아, 그러실 수도 있는데.
예, 다만 이렇게 진짜로 뭔가 생명과 직접 연관이 있으면 위험한 행동은 아무리 밉더라도 그런 거는 분명히 좀 절대 하시면 안 되는, 다른 범죄 다 마찬가지지만 그런 거는 더 좀 하시면 안 되는 일이죠.
그죠. 예. 큰 책임을 지실 수가 있기 때문에. 예, 예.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. 이렇게 한참 지나고 나면 아이고 다 부질이 없었다, 다 쓸데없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경우들도 우리 왕왕 있잖아요. 그 순간은 내가 정말 감정을 참지 못하고 억제를 못하고 정말 안 하면 죽을 것 같고 막 이제 이런 생각으로 어떤 행동했다가 나중에 지나면 아이고 뭐 그런 게 다 무슨 소용이 있었나 이제 물론 그때는 이제 극복이 된 건데 그래서 좀 그런 순간들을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내가 감정이 막 들끓어도 그거 다 지나가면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. 뭐 남의 일이니까 뭐 쉽게 얘기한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거 뭐 상대방 좋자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나 좋자고 하는 얘기니까.
그리고 이게 물론 이 남자분한테는 지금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이 남편이 이런 행동을 하게 된 거는 원인은 본인한테 있어요.
아내한테 있죠.
그러니까 진짜 김복준 교수님이 성범죄는 영혼을 파괴하는 영혼의 살인이다 하시지만 저는 부부 사이의 외도도 그런 것 같아요.
예. 예. 맞아요. 예.
예, 진짜 모든 일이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 흐릿해지지만 한 번 배우자의 외도는 정말 평생 가는 상처인 것 같아요.
정말. 피가 마른다고 하시잖아요.
제가 상담을 해봐도 60이 넘으신 분들이 오셔도 30년, 40년 전에 내 배우자의 외도는 너무너무 생생하게 기억하시고 계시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많이 반성을 하시길 바랍니다. 물론 처벌을 받는 건 남편이지만 이 아내 반성은 이 아내분도 똑같이 혹은 더 많이 하셔야 되겠죠.
이 아내. 지만, 많이 해야 돼요. 이거 상대방 마음을 저버린 거거든요.
맞아요.
예, 자기가 만약에 바람 피우고 싶으면 늘 말씀드리지만 이혼하고 하시라고요. 이혼하고. 왜 법적으로 내가 평생을 함께하기로 모든 사람들 사회적으로 법적으로 그리고 나 서로에게 이렇게 맹세한 그 약속을 저버리고 그렇게 하냐고요.
맞아요.
끝내고 하시라고요. 예. 아휴, 그래서 또 오늘도 이렇게 갑갑한 <laughs> 사연 한번 살펴봤어요. 네.
사랑과 전쟁보다 그냥 전쟁이네요, 이 사건.
전쟁, 이거는 사랑보다는 전쟁인 것 같아요.
<laughs>
네. 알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